예수를 전하는 교회, 성령이 역사하는 교회, 달라스 중앙감리교회 사월 네 번째 주일 교회 소식입니다. 정한길 선교사님을 모시고 Life as Mission School이라는 주제로 이번 주 선교 특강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번 선교 특강을 통해서 우리가 삶의 현장에서 어떻게 살아가기를 원하시는지 하나님의 마음을 배우시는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브이비에스가 유월 일일부터 삼일까지 본 교회에서 진행됩니다. 이번 브이비에스는 유치부와 초등부 자녀들이 참여할 수 있고 등록은 사월 삼십일부터 가능합니다. 원활한 준비를 위해서 가급적 부모님들께서는 빨리 등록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회비를 납부해 주셔야 등록이 완료된다는 사실을 꼭 숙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회비는 교회 홈페이지 온라인 헌금을 통해 가능합니다. 온라인 헌금 섹션에서 특별 스페셜 항목을 선택해 주시고 메모란에 자녀의 이름과 학년 그리고 브이비에스라고 꼭 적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궁금하신 점은 유치부 김진일 전도사님이나 초등부 정찬욱 전도사님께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케이씨 summer camp에서 학생들을 모집합니다. 이번 summer camp는 Rise Up이라는 주제로 유월 오일부터 칠월 이십팔일까지 진행될 예정입니다. 삼 세부터 육 학년까지 누구나 등록하실 수 있으며 다양한 활동들을 통해 새학기 학습을 미리 준비하게 될 것입니다. 학생 등록은 교회 홈페이지나 아펜젤러 예배당 앞에서 하실 수 있고 아울러 교사도 함께 모집하고 있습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자세한 사항은 교회 홈페이지에 있는 광고를 확인해 주시고 궁금하신 점은 박수미 사모님에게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임원회가 사월 삼십일 주일 오후 한 시 삼십 분에 무디 예배당에서 열립니다. 박 부부장님과 부부장님, 교구장님들과 속회 대표들께서는 꼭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청장년부 사월 모임이 사월 이십구일 토요일 오후 다섯 시 십오 분에 아펜젤러 예배당에서 열립니다. 청장년부 회원들께서는 꼭 참석하셔서 함께 예배하며 즐거운 교제를 나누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일대일 양육교사 모임이 사월 삼십일 주일 오후 한 시에 유스룸에서 있습니다. 점심 식사도 제공될 예정이오니 일대일 양육교사들께서는 반드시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궁금하신 점은 홍영란 권사님이나 김명길 목사님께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일에는 청년부 캠퍼스 전도사역과 청년부 사무실 개선을 위한 fundraising을 실시합니다. 다음 주일은 다섯 번째 주일인 관계로 애찬이 제공되지 않고 청년부에서 도시락을 판매할 예정입니다. 각 예배 후 청년부에서 판매하는 도시락을 드시면서 교제를 나누시고 청년부의 귀한 사역에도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손세정제를 필요하신 성도님들께 선착순으로 배부해 드립니다. 예배 후 체육관으로 오셔서 픽업해 가시기 바랍니다. 이번 한 주도 주님과 동행하며 승리하시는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이상 달라스 중앙감리교회 교회 소식이었습니다.